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clears throat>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3장 함께 찬송합니다.
푸른 바다 나선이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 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 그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것을 세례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는지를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한 제가 그 야고보와 요한에게 대하여 화를 내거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의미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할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제자의 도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을 행하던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그들은 늘 성공만을 추구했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자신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맛볼 수 있다는 그런 착각 속에 살게 됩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 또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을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십자가의 부와 또 부활, 또 제자들에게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면 어찌 보면 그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헤롯을 몰아내고 이스라엘에 있어서 해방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아주 큰 착각 속에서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 이후에 자신들의 자리가 어떠한지 상당히 그것이 제자들 사이에 이제는 눈치 싸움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의 최종 목적지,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의 최종 목적지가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해요. 왜냐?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자리, 어떠한 이익, 어떠한 그 높은 삶의 모습이 그들의 눈을 가리고 길을 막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보여질 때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을 때, 내가 은혜를 받았는데 세상이 다 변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가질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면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길이 어떠한 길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생각하는 제자의 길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제자의 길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자리를 위해서 서로 싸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명의 제자가 예수님한테 청을 합니다. 영광의 자리에 가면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이건 무엇이냐면 세상의 권력을 자기들에게 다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됐을까요? 서로 분쟁합니다. 너희들이 뭔데 그런 자리를 요구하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서로 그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생각들을 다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무지가 있어요. 알지 못함이 너무나도 컸다는 거예요. 무엇을 알지 못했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 대한 확신이, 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 대한 그 끝이 어떠한 것인지를 제자들은 관심이 없어요. 오직 뭐냐? 자신들의 출세와 자신들의 만족과 자기들의 나아갈 길만 생각하면서 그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후에 야고보도 그 당시의 일들, 어제 오늘의 본문의 일들을 회심하면서 자기가 쓴 야고보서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는 응답받지 못한다. 여러분, 우리가 내 욕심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것, 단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우리들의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당신의 좌우편의 자리를 구하는 제자들에게 이제는 당신의 잔과 세례를 그들이 받겠지만 좌우편에 앉는 것은 당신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냐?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제자의 도가 그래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권세를 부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은 크고자 하면 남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섬김의 자리에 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서는 큰 자가 모든 사람을 자신의 종으로 삼으려 합니다. 제자 중에 큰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섬겨야 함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당신의 생명을 주시려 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속물로서 주님의 제자는 주님의 십자가와 도를 따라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섬기듯이 이웃을 섬기는 제자의 도를 날마다 행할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여러분, 어찌 보면 이 제자의 길로 간다는 것은 주변에서 무엇을 행하든지 때로는 그 삶이 높든지 낮든지 어떤 위치에 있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내가 먼저 부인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사형의 틀이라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하고 주님의 가신 그 길을 걷는 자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음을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대부분 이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이후에 다 순교를 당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교회를 위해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도 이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을 각오를 하고 정말 십자가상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의 모습을 내가 조금이라도 믿고 그 길을 걸어간다면 우리들의 삶 속에 제자의 모습이 온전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라고 해서 우리들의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길, 또 내가 내 자신을 부인하고 제자의 길을 가는 그 길은 삶을 포기하고 어떤 고립된 장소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 내 삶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내가 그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그들 삶 속에 들어가고 섬기고 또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어찌 보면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에 헛된 것을 구하는 그 잘못된 신앙, 흔히들 우리는 이것을 나를 위한 신앙이라고 이야기해요. 또 복받기만 원하는 기복신앙들이 우리들의 신앙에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신앙, 이것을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이 그것도 신앙의 한 부분이니까 인정해줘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이라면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따라 자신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참된 제자의 길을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하여 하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날마다 그 길 속에 십자가 길이 무엇이며 제자의 길이 무엇이며 나아갈 때 우리들의 삶이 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날마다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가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희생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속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